오늘 미국 투어 티켓팅이 있어요. 너무 떨려요. 솔직히 말하면 토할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presale 있고 내일은 일반 예매인데 일반 예매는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presale 화이팅!
토할 것 같아요. 진짜 토할 것 같아요.
아, 언니 토할 것 같아요. 너무 떨려요.
기대가 안 돼. 저번에 너무 망해가지고. 아, 나 취소표.
설마 얘도? 얘도? 이 glitch를 한다고? 날 위해서? 얘도? 설마? 진짜? 언니 이제 들어갔어요?
변하는 게 없는데?
저도. 아, 손 떨려. 얘도 왜 안 변하지? 어! 대박! 언니!
빨리 들어가.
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아, 엄마한테 전화했어. 오, 이게 재밌는 유튜브 비디오가 될 것 같아요.
그니까 심지어 너 작아가지고.
아까 난리 나서 다 찍혔어요. 근데 이 옆 좌석 자리가 다 팔렸어요.
아니 그니까 엔하이픈 인기 뭐야?
우리 망했어요.
그럼 나쁘지 않지. 아니 너 친구들 뭐 다 가니? <laughs>
약간 다들 엘에이를 못 가고 시카고를 대신 가요, 이번에.
아, 너 뉴욕 친구들이 많구나.
근데 제가 약간 사람한테 말을 잘 걸어요.
아, 그니까 너, 너 진짜 엔에프피.
<laughs> 언니들한테 한국인이세요? 다들 저한테 문자 오고 있어요. 잡았어? 표 잡았어?
아.
오! 여기 왜 더 싸지? 지금 아이고, 제 에어컨이 뒤에 소리 나는데 지금 현재 뉴욕, 시카고 끝났고 이제 세 개 남았는데 세 개 다 같은 시간에 표가 풀려서 좀 스트레스예요. 저는 컴퓨터로 오클랜드하고 폰으로 타코마하고 애너하임은 친구한테 맡겼어요. 근데 표가 너무 비싸요. 표가 한, 환율하면 표 한 장당 거의 백만 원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지금 send-off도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고 저는 일단 그냥 감사하게 표만 잡았다는 거에 이제 살고, 살고 있, 있겠습니다.
아, 주여, 저 오클랜드만 한 장만. 부디. 아, 일 분 남았어. 예! 아! 아, 떨려. 컴퓨터도 빨리 들어야 되네, 이거. 어, 컴퓨터 제발. 나 오클랜드 잡아야 돼. 나는 알아. 내 안에 심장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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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one nine, one one nine, one one nine 나왔어. 아!
방금 티켓팅, 마콘 티켓팅을 마쳤어요. 트라우마 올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오류가 나서 브이아이피 원이 아예 안 된 거예요. 다행히 친구가 제 거 잡아줬어요. 진짜 친구가 너무 감사하죠. 아, 어떻게 오류가 나. 마콘, 마콘 티켓팅인데 다행히 잡았어요.
여러분, 방탄 티켓팅보다 어려웠어요. 죽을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요. 살려주세요. 아, 다행히 제가 가는 건 다 잡았어요. 정원아, 이걸 보고 있다면 누나 하나 빼고 올출한다. 너무 힘들었어요. <laughs> 진짜로.